아니, 어떻게 이런 거를 적을 수 있지? 잔인한 사람. 야, 이 장가가인 걸렸다. 이 사람도 이 장가가인 걸렸어, 이거. 안 돼, 안 돼. 너무 통이 크잖아. 과태료 100만 원이 뭐야? 물어봤어, 과태료 100만 원? 어? 이 사람이 과태료 100만 원이면, 야, 벌금도 100만 원 안 하겠다. 이제 먹지 마. 안 돼.
그만 먹어.
안 먹어.
알아요. 그만 주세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다 마음이 있어. 뭔 소리야? 백호야, 새해 복 많이 받아. 아, 이거 제가 끈다고 끈 건 아니고, 꺼지더라고요. 아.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야, 새끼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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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줬어. 어? 아, 없어, 없어. 다 먹었어. 아이고, 돼지. 너 왜 설사하고 그래? 설사하면 안 돼. 설사하면 그 짜먹는 설사약 있잖아, 그거.
깨물어 아니야?
그거 카라멜 같은 거.
아, 우리 먹는 거야?
응. 아, 너네 왜 이러노? 일로 와봐. 네, 까마귀 맘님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덕담 한마디. 새해는 입양 가자. 참 눈물 나지 않나? 이쁘다고 씨, 사와가지고 돈 드니까 병원도 제대로 안 가져가지고 아빠가 죽을 때 되니까 버리고. 참 정상적인 게 아닌데. 가족인데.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개 잃어먹는 건데 나는. 아휴. 참.
쌤 집에 갈 때 다 됐겠다.
네, 저 이제 다 돼가요. 15분 남았네요.
즐겁겠다.
즐거워요.
지금부터 1분씩 세고 있지. 뭔가 사건이 터져가지고 30분 늦게 가는 거 아닐까?
아니요.
어,
새를 여기서 맞으셨잖아요.
아, 맞네요. 전 새해를 여기서 맞는 게 좋아요. 우리 애들이 있잖아요. 하긴 집에 가도 있으니까. 어디 가서 만나, 뭐. 그럼 집에 애기들 있어요.
네, 있어요.
걔들하고 맞아야 돼.
네, 그냥
다신 방에서 이제 누워가지고 애들 하면서 뽀뽀뽀 하세요. 이름도 곰새끼야, 곰새끼. 은근히. 어? 조금만 더 펴지면 좋겠는데, 그제? 조금만 더. 그러면 선생님 이게 산책시킬 때 산책이 될 것 같은데. 안 펴지니까 이게 안 돼가지고. 설사 안 돼요, 설사. 설사. 아니, 과태료 100만 원이라고 적어놨었다, 야, 씨. 어? 글자도 대따리 크게 적어놓고, 위반 시 과태료 100만 원 적어놨. 내가 씨, 이거 다 지웠어. 10,000원, 10,000원으로 해놨어, 10,000원. 1만 원. 1,000원으로 바꿔놓을까? 어. 이리 와. 드디어 3kg 넘었다. 93kg 넘었다. 그거 아세요? 저기 얘 입양 가요.
뭐요?
금소이.
아, 금손이?
응?
금손이 빨리 갈 것 같았어. 근데 겨울이는 안 가나?
못 가지?
어?
네가 데리고 가.
왜요?
야, 씨, 이거 어떻게 가냐?
선생님 거는 귀엽잖아요?
생긴 건 귀엽죠? 생긴 건 귀엽지. 문제는 새해 복 많이 받아, 겨울이. 응? 한 살 그래도 버텼다. 이.
물지만 않으면 돼요.
점점 괜찮아질 거야. 먹는 건 줄 알고 물잖아. 밥 좀 많이 주지.
밥 진짜 많이 줬어요.
잘했어요. 어차피 똥칠하면 본인이 치울 거 아니잖아요, 이제. 퇴근하는데. 아직 남았어요, 여기. 핥아 먹어요. 이 새끼 사정이, 어? 마음이 많이 크네.
세 개 줬어요, 세 개. 어. Ladies and gentlemen. 어? 닌 아빠 저, 그 서울 갈 때, 서울에 같이 갔으면 좋겠구만.
평상시에.
응? 서울 가야 된다고? 참 이뻐. 선생님 고생했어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금손아, 그 밑에는 좀 안 들어갔으면 좋겠구만은. 그 기계가 뭐 하는 기계인지 모르겠지만 참 그렇다. 뭐 하는 기계야? 배터리 처리. 변압기네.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이거 안 좋다, 이거. 이거 변압기다, 변압기. 어, 변압기. 전기 흐르는 거다. 그거 좋은 거 아니다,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게. 호호호호. 일로 와, 임마. 안 풀어준다. 안 나오면? 이 새끼 장난감을 지가 꺼내서 노는데. 아이고. 어, 간식 주면 안 되는구나. 캣! 잡았어! 이놈! 이 애비가 고양이 잡는데 특화되어 있는 인간 중에 하나란다. 발을 왜 자꾸 깨무니? 가렵니? 그러다 너도 내 칼 한다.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어? 비행기 부웅. 진짜 비행기 부웅. 아이고.
이렇게 애들 봤어요. 중간에 실방이 한번 끊어져가지고 죄송해요. 예. 보시던 분들이 많이 나왔는데 일단 정리할게요. 예. 일단은 네. 중간에 마이크 끊어져서 그래요. 일단 이게 80만 4천원하고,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병원 영수증 받은 게 어디 갔지? 아씨. 아, 여기 있다. 80만 4천원하고 이걸 내야 되거든요. 예. 127만 5천원하고 이거 짜잔한 거 또 한 두 개 있는데 그건 뭐 나중에 보여드리고, 일단 요거는 내일 결제하고요. 예. 일단 오늘 결제한 게 이게 오늘 지금 방금 전에 병원에서 부산진구 동성로 이게 뭐지? 네, 125 원동물병원 여기거든요. 예, 1000만원. 시간 확인하시고, 잠깐만요. 시간 12월 31일 21시 35분. 아, 지금이 네. 그 다음에 여기 아까 Q 더유 여기도, 아, 이건 3,000원. 이건 간식이고. 어씨, 영수증이 어디 갔어? 3,500원 받은 게 있냐? 에? 엄마? 울어? 어, 아까 저 1000만원 보여주지 않았나요? 참 미쳤네 진짜. 미치겠네. 영수증 버렸나? 3,000원짜리 영수증을 나오고 1000만원짜리 영수증 버린 것 같은데? 아씨. 그네요.
잠깐만요. 아까 전 방송, 아씨, 누가 캡처 해놓은 거 없나요? 예. 어, 참, 미치겠네. 사람 환장하게 하네. 잠깐만요. <laughs> 나만 TV 잠깐만요. 아까 전 방송을. 아씨, 영수증 다시 받아와야 되나? 아, 잠시만요. 네, 영수증 보여드려야 되거든요. 예. 아, 이게 영수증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당연히 영수증 보여줘야 돼요. 아, 잠깐만요. 아씨. 아까 실방이, 없네. 어이가 없네. 3,500원짜리 영수증을 버리고, 예, 아까, 아닌데. 자, 저 영수증을 아예 버렸나요? 저쪽에 영수증을 버렸다고? 버릴 리가 없는데? 차에 있나? 차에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차에 가봅시다. 일단 애들, 챙기고 차에 가봅시다. 있겠지. 복권이었으면 좋겠다. 아니, 근데 그런 거, 우리나라는 그런 거 안 하나요? 예, 영수증 이렇게 결제하면 복권으로 해가지고, 1등 이런 거 안 하나요? 예. 아이고. 루리야, 새해 복 많이 받아. 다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여러분들. 아버지 간다. 이쁨 받아서 입양할 줄 알았다. 입양도 못 가. 아이고. 이거 여기다 준 거 아니지? 어. 또 이거 정신머리가 진짜 하늘 가겠다. 이거 다 버린 거 아니지? 잘 자요. 응. 아이고, 야옹이도 그렇고 강아지도 그렇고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예.
엥? 문 다 꼈어요? 어씨, 나 밀감 몇 개 훔칠라 그랬는데? 아씨, 공식적으로 다 썩네, 이거. 밀감 몇 개 갖고 가기. 아, 문이 다 꼈네요. 열게 해줘야 되는데. 어씨. 선생님, 이거 문 다 꼈어.
여기로 나가셔야 돼요.
저, 이거 컴퓨터 꺼졌죠?
이거 저기 못 열어요. 네.
그럼 저 마음이 받고, 아빠 기다리고 있고. 아, 중간에 실방만 안 끊어졌으면 참 좋았는데. 일단 1,000원 수수료 물더라도 여기서 돈 좀 붙여주고 가야 돼요. 예. 오늘 붙여줄 게 두 개나 있어서. 예. 나오고 싶지, 당연히. 이건가? 아닌데? 잠깐만요. 영수증이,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어요? 아. 잠깐만요. 아씨, 밝은 데서 봐야 되는데. 아, 그래. 버렸을 리가 없지. 응. 아유. 락스 뿌려서 그래, 락스 뿌려서. 예. 아, 이 싸구려 아니에요, 이거. 예. 예, 이거 중국산 아니에요. 중국산이겠지? 아, 중국산 아니진 않겠지? 아니, 그래도 10,000원 넘게 주고 샀는데. 아이씨. 잠시만요. 좀 동네 이상한 아저씨 같은데. 자, 온천장로? 글자가 잘 보이시나요? 좀 더 밝은 데로 가야 되나? 아씨, 더 밝은 데로 갑시다. 예. 아, 진짜. 간만에 씨, 슬리퍼 안 신었는데.
24시 더유동물병원, 네, 051 적혀있죠. 신화타워, 네, 1000만원. 시간 보세요. 20시 52분. 네, 여기 1000만원 결제했죠. 네, 일단. 이건 아까 애기 강아지 그거 3,500원. 그 다음에 아까 보신 거 동성로 온동물의료센터 1000만원. 일단 2천만원 정도, 예, 결제했고요. 나머지 좀 짜잘한 거 두 개, 일단 급한 거. 아, 원래 농협에서 붙이면 저희 그 수수료가 없어서 농협 그거 하는데 농협이 문을 닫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1,000원 정도 수수료 그거 하고 붙여야 됩니다. 예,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예. 원래 낮에 붙여줬어요. 근데, 예. 수수료 아끼려고 병원 갔을 때 옆에서 붙이려 했더니, 예, 이렇게 됐네요. 아니면 저까지 걸어가지고, 예, 1,000원, 그 농협 가서 1,000원 수수료를 아낄까? 하, 좀 걸어갈까? 아, 근데 주차비가 그만큼 더 나와요. 예. 여기 시간 지나면 주차비 700원인가 더 붙어가지고 700원씩 더 붙어서 거의 비슷할 거예요. 아, 그래도 300원이어도 야, 좀 걸어갔다 올까요? 아씨, 새마을금고에서 낼까? 뭐, 아무튼 그래요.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덕분에 아이들 살아갑니다. 자, 일단 오늘 실방 여기서 종료하고요. 예. 병원비가 한 45,000원 정도 차이가 나가지고 영수증이, 예. 아마 제 실수일 가능성이 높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나머지는 내일 낼게요. 아, 그리고 100 얼마는 제가 지금 결제를 미리 했습니다. 예. 아, 그건 다른 병원이라서요. 예. 다른 지역 병원이라서 결제를 미리 했습니다. 예. 그리고 조금 짜잔한 거 포함해서 올해, 요번 달도 2600 정도 들어갔어. 예. 금요일 날 결제해 주기로 했어요. 내일 한 300 가까이 결제할 거고요. 지금 가서 짜잔한 거 두 개 결제하고 그러면 100 얼마 치면 2600 가까이 됩니다. 600까지는 안 되고 500 얼마 되겠네요. 500 한 7, 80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덕분에 그래도 병원비는 했습니다. 아이들 살아갑니다.
내일 또 계류비 내야 됩니다. 계류비 내야 되고, 참 그렇네요. 예. 일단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아니, 경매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예. 저희가 쉼터를 무료로, 예, 무상으로 받았고, 예, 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경매가 나온 거기 때문에, 그리고 무상으로 살았고, 뭐 저희가 탓할 게 어딨어요. 예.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다만 제가 이제 그런 준비 자체가 아예 안 돼 있는 게 문제죠. 예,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전 여객기 사고 있잖아요. 저거. 진짜, 저거 때문에 어제 하루 종일 기분 안 좋았는데, 예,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제가 아는 분이 아니고 아는 분의 아는 분이 타셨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큰일 날 뻔했어요. 아버지 칠순이었는데, 아, 진짜 칠순 가까이 뭘 해드리지 이 생각이 나는데, 형제가 삼형제니까. 근데 네이버 치니까 방콕이 나오더라고요. 예. 아니, 솔직히 방콕이 어디 붙어 있는 건지 몰라. 태국에 있는 건 알긴 하는데 대충 어디 붙어 있는 건지도 몰라. 어른들한테 이게 50만 원 뜨더라고요. 2인에서. 이게 말이 되는 가격인가? 근데 실제로 이렇게 뭐 해가지고 50, 50, 50씩이지. 뭘 모으더라고. 기차 여행이 35만 원씩인가? 예. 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쭤봤더니 안 가신다더라고요. 이게 크리스마스로 잡혀 있었는데, 아, 삼형제 그거 해가지고 엠빵 쳐서 만약 그랬으면, 예, 우리 형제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세상은 모르는 거예요. 네. 네, 항상 참 아픈 일도 내일 같고, 참 기쁜 일도 내일 같고 이래야 돼. 되는데 아픈 일만 내일 같으니 그게 문제죠. 일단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내일 빼고 오늘 나쁜 기억은, 올해 나쁜 기억은 오늘로 싹 없어지고, 예, 좋은 기억만, 예, 함께 하기를. <laughs> 아, 나 수수료 1,000원 낼게요. 아, 나 진짜, 이거 진짜 좀 그렇다. 예. 실방을, 예, 종료합니다. 와, 심각하다. 이거 몇 번 안 신었는데. 아, 락스 이거 진짜, 와. 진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락스 진짜.